뭐? 아, 하나. 이거는 안 주고 삼만 원. 그래, 이거 달라 그래. 진짜 싸게 주는 거야. 우리 또 꿀 오만 원. 네. 칼 줘, 칼.
타이트하게 찍어?
이게 잘 들을 텐데 왜? 아니야.
이건 어디 온 거예요?
이거는 대청도.
음.
대청도.
음. 삭힌 지는 얼마나 된 거죠?
아, 요거 삭힌 거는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되고 많이는 안 삭았는데 많이 삭은 거는 한 보름에서 한 이십 일 삭혀요.
음.
하나 갔어요. 어. 이거는 아니고 이거 삼만 원 줘. 삼만 원. 이거는 지금 뭐 사진 찍느라고 찍어내놓은 거야. 여기서. 어, 여기서 여기 지금 찍어내놓은 거예요. 사만 원이나 줘자. 오만 원짜리야. 오만 원짜리나 똑같아. 사만 원 줘. 이거보다 네 킬로가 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거 찍으러 와갖고 지금 저기서 꺼내놓은 거예요. 큰 거, 해준 거. 들 수도 없어. 응? 사만 원.
아니, 아니, 이거는 오만 원?
그건 삼만 원 내. 그건 삼만 원. 아주 작아. 이건 살이 없어. 아무렇게나 안 해. 이거 두 번 돼. 진짜 싸게 주는 거야. 저기서 쏘는 거야. 오만 원짜리야. 지금 케이비에스에서 와서 지금 싸게 주는 거야, 아줌마. 이거. 아이, 그러지 말고. 껍데기만 까줘, 잉? 뭐? 아, 하나 떨어졌어? 어. 야, 너 왜 들고 가려고 그러니? 가만히 있어라. 사진 찍느라고 좀 내, 내리놔.
말도
네. 좀 이따. 이제
내장.
먹고 여름에는 어, 어, 어. 이렇게 해갖고 좀 어떻게
아, 가져가도?
더 놔줘?
거기 다 되셨어요?
어. 요거는 이제 볶으면 되니까. 여기가 이제 앞이고요. 요건 여기가 뒤고. 맛있는 부분은 코가 맛있는 데고.
음.
일 코락 하잖아. <laughs> 코가 일코.
코가 일 코라고 하잖아.
또
내장은 먹는다. 홍어는 어떤 거예요?
어?
홍어는? 홍어는 어떤 거야?
홍어? 이게 홍어지 뭐야?
간장인데?
이게 간잼이지.
이거는 이제 홍어애.
이거는 이제 다 튼 거야. 더 안 커.
삭은 건가요, 그건?
그건
많이 삭진 않아. 중간 정도 삭은 거예요.
회로 먹어요?
그거 드시는 분도 있고, 이제 여름에는 여, 여름에는 조금 한가하고 한 겨울에는 말고로 드셔.
찌는 건 껍데기 안 까고. 안 치잖아.
요거는 창.
이거 홍어가 싸니까 그렇지. 이거 진짜 오만 원짜리야.
요거는 이제 우리 이제 배설물, 배설물 속에
어, 창,
그건 삭힌 거.
다 있는 거.
창자.
어. 그래갖고 이런 거 끓여서 드시는 분들은 다 챙겨가시는, 챙겨드리는 거예요. 손질을 깨끗이 해서 드리면 집에 가서 씻어서 드시는, 씻어.
창 끓일 때 넣었군요.
그럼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분배를 하려면 이렇게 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도라지 넣지만 무 넣어. 도라지 넣으면 시원한 게 뻣뻣해.
이제 이거는
아, 물을
어, 무를 넣어.
뼈가, 뼈가 좀 있으니까
무를 오이하고 무하고 담아내기를 쓸어가지고 설탕에만 조금 버물버물해놔.
이런 거는 좀 다져가지고 드리지. 좀 연해지게.
어, 어, 소금에다 하지 말고 설탕에다.
너무 큰 거라 뼈가 없으면 저기 하니까 이렇게 다져서.
그리고 고춧가루 넣고 고추장 넣어요?
아니, 고추장은 안 넣어.
아, 고춧가루만 해?
고추장, 어, 고추장 안 넣으면 텁텁해. 텁텁한 게 맛이, 따뜻한 맛이 안 나와.
맛은 어때요?
이거는 이제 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막 조사드리면 잘 드시는데 어른들은 뼈가 없으면 좀
나는 설탕하고 소금하고 같이 담궈놓고.
아니, 담가놓지
덜 드시잖아.
아니, 저거.
말고.
이런 거는 뱃살.
그러지 말고 설탕 버물버물하고 소금을 조금 넣어.
응, 알았어.
많이 넣으면 짜서 안 되니까 소금 조금 넣고 버물버물.
뱃살도 살이 연해서 맛있습니다.
그럼 간을 할 때 뭘로 해?
그러니까 이제 소금으로 가는 거야. 처음에는 이제 고를 쓸어가지고 이제 야채 이제 물 뺐잖아.
이제 뼈를 발라내죠. 이렇게.
물 뺀 거 하고 이거 하고 이제 물 섞어가지고 고춧가루 보통 버무려.
또 이제 살 같은 것도 다 먹을, 먹을 수 있게 다 이렇게 손질해서 드리죠.
그러고서는 두 번째는 이제 설탕 넣어. 설탕 넣어갖고 또 버무려. 세 번째 고춧가루 넣어. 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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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초 넣어.
식초.
처음에는 고춧가루를 버무리고 두 번째 설탕,
일코는
설탕 넣고.
다 손질해서 이제 눈을 빼고
세 번째 식초, 네 번째는 이제 야채 미나리 같은 거 넣어갖고 이제 섞어갖고.
간은 소금으로 하고.
어, 어, 어. 생강 마늘 꼭 넣어야 되고.
네.
요거는 이제 찌개거리로 드시고요. 종이를 이게, 이게 삭히는 종이에요.
시장에서 무침도 그렇게 맛있다고.
집으로 만든 종이라 요걸로 펴가지고
내장은 안 빼줘요?
아니, 빼야지. 빼서 쓸기 좋게 이제 해주는 거야.
이제 씻지 않게 먹기 위해서 깨끗하게
우리 아버지가 이거 내장탕 엄청 좋아하셔. 우리 아버지는 삭힌 거.
분을 위해서 이렇게 잘라서 드려요.
이렇게 해갖고 깨끗하게 해주니까 여기다 닦아서 주니까 물에 절대 씻으면 안 돼.
이렇게. 그래갖고 물에 씻으면 안 되니까 깨끗하게.
물에 씻으면 안 돼.
누가 얘를?
어.
씻어야지 어떻게 안 씻어.
아야, 씻지 마라. 절대 씻으면 말이야.
우리는 막걸리에도 담갔다 하는데.
해, 해 하지 말라니까.
아, 하지 마요.
하면은 단물이 다 빠져서 맛을 내봤다 허예요. 밖에서 허옇잖아.
네.
막걸리다 담아서 건지면 허옇지. 그럼 단물.
아, 씻지 말라고 얘를?
그럼 이렇게 깨끗하게 해줘라.
요것도 이제 손질 다 한 것도 다 드실 수 있는 것만큼 손질 깨끗하게 했으니까 이렇게 드시고,
나는 막걸리에 해야 이게 늘어난 게 빠지는 줄 알고.
아, 아, 말은 행기지 마세요.
이건 이제 아까 뼈 조-, 다져진 거, 이것도 이제 뼈가 있는 거니까
그럼 이렇게 해갖고 너춘 반대로 이렇게 쓰면 돼.
아, 그거는 알아요.
어.
아.
뼈가 없으니까 이런 거 이제 빼서 찌개거리로 넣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 한번 살 때는 그렇게 안 가르쳐줬대.
왜 내가 나는 홍어만
다른 사람한테 샀어. 전문.
오십오 년 동안 내가 육십삼, 팔십육이요.
이렇게 해서 깨끗한 종이로 또 한 번
나이가.
근데 그 정정하더라고.
말아드립니다. 이렇게.
응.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잖아요. 왜 홍어는 막걸리에다.
할 줄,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시키는겨.
요거는 삭히는 종이고 이거는 물기를 빨아먹는 종이고.
하게 옛날에는 이렇게 강토가 없었잖아, 식초가.
그래서
예, 예.
그리고 그래서 이제 막걸리가 좀 빠는데 지금 막걸리가 빨면 막걸리 나고 진짜 맛없어.
응.
절대 빨지 말어.
이렇게 해서 집에다가 가져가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탕거리로 잘라드려요. 찌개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져가시고
꼼꼼하게 잘 해주시네.
그럼 이 물이 안 씻는데 이렇게 깨끗하게 해줘야지만은 다음에 또 오지.
안 가져가신 분들은, 안 드시는 분은 안 가져가고, 아가미는 이제 쥐 최고 맞는 거라 버리고,
절대 물에 씻으면 안 돼.
아. 이렇게 씻으면 안 돼. 키친타올로 다 닦아야 되겠다.
여기 가서 깨끗한 행주로 꼭꼭 누르면 다 닦여져.
아,
이렇게 해서 찌개거리로 요거하고 요거하고 싸드립니다.
어. 이건 행주로 다 깨끗한 행주로 그냥 꼭꼭 누르면.
아.
애는 어떻게 먹어요?
얘는 날고로 드실 때는 겨울에 드시는데 지금은 이거 넣고 탕 끓여서 먹는 거예요.
음,
여름에는 좀 날씨가 더우니까 또 냉거로 먹기 뭐 하잖아요.
이렇게 깨끗하게 해서 좀 깨끗이 튀겨서.
좀 덜 삭힌 거죠?
빨간 거는
아니, 이건 더 삭은 건데요.
음.
살 자체가 빨개요.
이거는
하나 먹, 무거워서 못
음.
요건 며칠 삭은 거예요?
요거는 한 열흘 됐어요.
음.
아까 그거는 한 일주일 된 거고.
진짜 이렇게 엄마가 저거 줄게, 명함 줄게.
예.
그렇게 무쳐보고 잘 마시면 또 가져와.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물기를 뺀 다음에,
노인네가 세밀하게 찾아주는 거야.
그래도
예, 예.
어.
살이 그래도 있으면 있는 살이 맛있어요.
우리 딸이야. 모녀간에 하는 집이라 그러면 다 알아. 어, 어, 어.
음.
예, 예. 콩 하나 들어가시게?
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먹어요. 예. 하나 들어가세요. 콩 너무 좋아. 참홍어예요. 오늘 들어온 거. 예. 모든 거. 요거는 사만 오천 원, 요건 삼만 오천 원. 오늘 최고 싸, 홍어가. 예, 그건 삭혀서 떠놓은 거야, 아저씨. 맛있어. 살로만 떠나서 쫄깃쫄깃한 거야. 열여세 줄, 열여세 줄이다.
이렇게 밑으로 쓸지 않고 이게 비스듬히 쓸어야 돼요.
여섯 줄이야. 여섯 줄 하면 싸지만 절대 오백 그러면 안 돼. 만 오천 원 주세요.
접시를 두 개가 들었어요. 집에 와갖고 양을 많이 담아서 이런 사진 찍는 거야. 내가 진짜 잡수라. 오늘은 아주 진짜 다 잘 거야. 사는 거 잡수려면 이거 잡수고 안 사는 거 잡수고. 들어봐요. 무게가 얼마나 무거워. 두꺼운 걸로 꺼, 꺼서 진짜 맛있어요.
홍어는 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나요?
요거는요, 소금에,
야, 그거
소금에 저거 뭐야, 깨소금 넣어갖고 찍어 드시는 분도 있고요.
어?
초장에 찍어 드시는 분도 있고, 된장에 드시는 분, 여러 자기 실성대로 달라요. 요거는 코. 그 다음에 요거는 코.
음, 코.
요거는 뱃살.
들이 가세요. 홍어 들이 가요.
뭐 좋아하는 거 있어요? 찍어 드시는 거? 소금도 있고, 잡숴 보실래요? 소금이랑 초장 드리게, 된장도 있고.
뭐 드려? 소금 드려?
뼈가 이제 만약 어른들한테는 이렇게 좀 발라줄 수도 있어요.
음,
뼈가 억센 분들은, 노인들은 자 못 씹으시잖아. 그러면 이렇게 좀 뼈를 발라갖고 이렇게. 그럼 좋아.
음, 뼈를 발라달라고 하면 발라주나요?
예, 예, 이렇게 부드럽게 살로만 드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셔. 이렇게 해드리, 하, 하, 해서 드리면 잘 잡수세요.
이렇게 한 접시면 얼마쯤 돼요?
요거 만 오천 원.
네, 만 오천 원.
네, 골고루 섞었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보자.
포장 드려야지.
초장 조금 찍어볼까?
네.
엄마다가 어떤가 잡숴보세요.
많이 삭진 않았네요. 음, 음, 수분이 잘 빠졌네.
그래서 요즘 이런 종이에 싸드리는 거예요.
이게 물컹물컹하지 않고 찰지고 쫀득쫀득.
어, 쫀득쫀득. 예.
음, 엄청 맛있네요.
쫀득쫀득 하잖아. 그치? 어, 맛있어.
<laughs>
이게 낫네.
이게 낫죠?
음. 하나 더 뱃살 하나만 찍어볼게요.
또 여기도 하나 잡숴봐요. 예.
찍고요. 잠깐만요. 뼈 뺀 거는 고추장에.
단골 손님이 먹어 먹었으면 단골 찾아와.
아, 뼈를 빼니까 엄청 부드럽네요. 음. 혓바닥 같아.
<laughs> 이거 좀 잘라드릴게 잡숴보실래? 깨소금에 찍어 드세요.
음.
깨소금.
아까 찍어서 먹으면 진짜 고소해.
윤기가 흐르죠?
방금 나온 거라 때깔이 아주 그냥. 바로 나온 거라 아, 엄청 맛있는데요?
응. 고소하죠? <laughs> 애를 드시려면 싱싱한 걸 해야 되고, 애는 이제 드시 못 드실 것 같으면은 이제 삭은 걸 많이 삭은 걸 하시면 애는 못 드셔.